환경부가 폐광지역 상수도 위탁운영 시책에 따라 태백시 상수도 업무를 환경공단에 조속히 위탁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의회에서 위탁운영을 결정했지만 아직 시행되지 않고 있다며 계속 지체하면 보조금 환수를 추진하겠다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용철 기자입니다.
환경부가 지난 이일 태백시 상수도 사업소에 보낸 공문입니다. 태백시 의회가 지난 이월 상수도 위수탁을 승인한 후 열 달이 지나도록 지지부진하다며 협약 체결을 독촉하고 있습니다. 이달 말까지 협약을 체결하지 않으면 상수관 교체 공사비 국고 지원을 중단하고 이미 지원한 백칠십억 원을 환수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빨리 좀 해라. 이월 달에 의회 동의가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십 개월이 지난 이 시점까지 어, 위수탁 협약 체결이 안 됐다는 것은 너무 이제 그런 거 아니냐. 일 년밖에 안 남았는데.
지난해 태백시의회에서 상수도 위탁 승인이 지연되자 환경부가 상수관망 사업 지원 예산을 환수하겠다고 통보했고 결국 지난 이월 의회가 승인했지만 아직 최종 협약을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기업이 하는 것을 사업을 국가가 개입해가지고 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국가가 조금 그 너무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한편 태백시 상수관망 최적화 사업은 지난 이천십 년부터 태백시와 환경부가 사백억 원을 투입해 노후 수도관을 교체하는 공사로 현재 육십이 점 칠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철입니다.